자, 육백오십팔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A, B 두 사람이 일 회에는 A가, 이 회에는 B가, 삼 회에는 A가, 사 회에는 B가 이런 순서로 주사위 한 개를 번갈아가며 던지는 놀이를 한다. 삼의 배수의 눈이 먼저 나오는 사람이 이기는 것으로 할 때 오 회 이내에 B가 이길 확률을 구하시오 라고 이야기했어요. 자, 이 문제 자체가 하나의 유형이니까 외워, 외워야 됩니다. 자, 오 회 이내에 B가 이겨야 되는데 어떻게 이길 수 있는지 한번 볼게. 첫 번째, 자, 일 회, 이 회, 삼 회, 사 회, 오 회. 자, 첫 번째 A가 못 이기고 B가 이기는 경우. 첫 번째 A가 못 이기고 B도 못 이기고 세 번째 A가 또 못 이기고 네 번째 B가 이기는 경우. 이런 경우 두 가지밖에 없는 거야. 자, 그러면 어, 삼의 배수의 눈이 삼과 육 두 개니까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올 확률. 자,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올 확률이 육분의 이, 즉 삼분의 일이고 삼의 배수가 아닐 확률은 삼분의 이겠지. 그러면 자, 얘부터 한번 볼게요. 첫 번째, 삼의 배수가 아닌 수가 나올 확률 삼분의 이 곱하기 삼의 배수가 나올 확률 삼분의 일을 해주면 구분의 이가 바로 이 경우에 B가 이기는 경우 확률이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경우는 첫 번째도 삼의 배수가 안 나와야 되고 이 회째 B가 던질 때도 삼의 배수가 안 나와야 되고 세 번째 A가 던질 때도 삼의 배수가 안 나와야 되고 네 번째 B가 던질 때 삼의 배수가 나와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계산해주면 팔십일 분의 팔이 돼서, 자, 이 경우와 이 경우를 뭘 해야 되니? 그렇지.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경우니까 합의 법칙을 써서 더해줘야 되겠지. 자, 그러면은 통분을 팔십일로 통분하겠습니다. 팔십일 분의 여기에 구를 분모와 분자에 구를 곱해주면 십팔 더하기 팔십일 분의 팔이라서 팔십일 분의 이십육이 바로 정답입니다.